헤브라 지방 타반타 설원에 있는 리 모나의 사당 공략하도록 할게요. 위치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 사당을 공략하는 데는 좀 정석적인 방법이 있고 꼼수를 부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일단 공을 저 안에 넣으면은, 넣는 게 목적이겠죠. 넣는 방법으로는 여기에 바람이 불고 있어요. 근데 이 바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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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기 때문에 여기다 공을 놔두면은 공이 굴러갑니다. 알아서. 대신에 여기 나오는 바람과 여기서 나오는 바람들을 막아줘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게 정석적인 방법이고, 제가 하는 간단한 방법으로는 우선 공을 여기다 준비해주세요. 준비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쇳덩이 하나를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여기로. 여기 가운데쯤에 올려주세요. 저걸 올리는 이유는 이따가 상자 먹을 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타임록으로 바꿔주시고 이거를 여기다가 떨구고, 타임록, 그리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상자 먹도록 할게요. 네, 사당 공략이 완료됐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